저는 개인적으로 로봇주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. 로봇은 결국 physical AI의 끝판왕이거든요. 그러면 앞으로 이거는 1, 2년 테마가 아니라 20년, 30년 테마예요. 이 테마라는 거는 너무 갑자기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 주가가 너무 비싸요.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야, 실적은 제대로 안 나오잖아. 그러면 분명히 차익 실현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해요. 그래서 로봇 테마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저는 하반기쯤에 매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분명히 매년 CES에서 로봇과 관련해서는 이슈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하반기 정도에 매집을 해서 CES로 촉발되는 그 상승을 조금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하반기에 매집을 해서 재반복하는 큰 흐름으로는 이게 맞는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실적이 나오면은 그렇게 팔 필요가 없겠죠. 하지만 당장 실적 나오는 회사는 별로 없단 말이죠. 장기적으로는 저는 뭐 현대자동차가 제일 탄탄한 로봇 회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, 한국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, 두산 로보틱스, 그 다음에 삼성 계열 중에 액추에이터 쪽 하는 회사들, 뭐 재영솔루텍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실적이 안 나올 때는 기대감에 팔고 실망감에 저가 매수하는 거를 좀 반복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